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릭슨 맘이에요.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 어원 depend를 해보겠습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
35. Depend. Verb. To trust. Example. We are depending on you to finish the job by Friday.
35. Depend, 의존하다 이런 말이죠. Verb to trust, 신뢰해요. Example, we are depending, 우리는 의존해요, 신뢰해요. On you, 당신의 to finish, 마치는 것이 the job, 그 일을 by Friday, 금요일까지. 그러니까 우리는 의존해요. 당신에게 금요일까지 그 일을 마치는 것을, 마칠 것이라는 것을. Next. Depend 보시면 뭐 특히 뭐죠? D 플러스 pend고 D가 뭐 여기는 down이라 되어 있는데 가장 기본 뜻이 뭐라고 그랬죠? Off라 그랬죠. Off에서 다 파생된 말입니다. Off에서 down도 되고 뭐 그 떨어지는 거, 아래로 나는 거, 그리고 완전하게 분리된 거, 뭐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pen은 그 뭐 펜던트 아시죠? 그 목걸이, 그러니까 hung, 그 매달려 있는 거, 그리고 pen이 매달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라틴어, Old French 뭐 이렇게 넘어온 말입니다. Next. Etymology stage입니다. Depend, D 플러스 pend고 D가 off, down, 떼어지는 거, pend가 그 펜던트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우리 목걸이 아시죠? 그 펜던트라고 하는데 매달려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 그 hang, 그 매달린. 그래서 떼어서 신뢰할 수 있는 곳에 매달다, 신뢰하다. 그래서 우리도 줄을 잘 탄다, 뭐 속으로 그런 게 있습니다. 회사라든지 어디에 들어가면 내가 좀 승진을 해야 되는 출세를 하면 바른 곳에 이렇게 매달려 있어야 된다라는, 뭐 줄을 잘 타야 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요거하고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Depend가 신뢰하다, 신용하다, 그리고 의존하다, 의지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펜던트가 뭐 펜단트라고도 하는데 매달린 거, 그래서 목걸이, 그리고 펜던트라고 요즘 많이 씁니다. 그래서 펜던트도 현대어에 봤을 때는 그냥 한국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요. D가 떼어지는 거, pend가 펜던트, 그래서 뭐 떼어져서 어딘가 신뢰할 만한 곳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그래서 신뢰하다가 됐습니다. Next.
Picture stage입니다. Depend가 D 플러스 pen이고 D가 off, down, 떼어지는 거, pen이 pendant, hang, 매달린 거. 그래서 떼어서 신뢰할 수 있는 곳에 매달다. 그래서 신뢰하다. 그래서 뭐 의존하다, 신뢰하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뭐 신뢰하다라고 했는데 신뢰가 믿을 신, 힘입을 왜. 그래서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믿고 의지하다. 요 신뢰하다고 그 의미가 통하죠. 요 두 자로 된 말은 번역을 그랬죠. 그리고 의존하다. 뭐 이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요 보면 코알라가 이렇게 나무에 의존돼 있죠. 매달려 있죠. 그리고 그걸 depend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Next. Final stage입니다. Depend, D 플러스 pend고 D가 off, 떼어지는 거, pend가 pendant, 매달린 거. 그래서 떼어서 신뢰할 만한 곳에, 믿을 만한 곳에 매달린다. 그래서 매달다, 의존하다, 신뢰하다. 이렇게 됐습니다. 예문을 에릭슨 마미가 읽어보겠습니다.
We are depending on you to finish the job by Friday.
Next. Sound stage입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
35. Depend. Verb. To trust. Example. We are depending on you to finish the job by Friday.
35. Depend. Verb. To trust. Example. We are depending on you to finish the job by Friday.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
35. Depend. Verb. To trust. Example. We are depending on you to finish the job by Friday.
Have a nice day.